따라서 만물의 마지막이, 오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남기셨던 몇 가지 말씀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본 그대로 오시리라. 금방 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막 지금 몇천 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아요. 시간에 대한 개념이 어떤 상황에 따라서 길어졌다, 짧아졌다. 그 시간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느낌처럼 똑같지가 않습니다. 군대에서 이렇게 가보면 뭐 훈련을 한다든지 노동을 한다든지 50분 딱 일하고 10분간 휴식. 아, 참 아주 그거는 공식 같아요. 어쩌면 그렇게 훈련을 해도 50분 하고 10분간 휴식, 노동을 해도 50분 하고 10분간 휴식. 그래서 그 50분과 10분의 시간이 달라요. 50분은 천년 같고 10분은 그냥 1초 같고. 아, 왜 10분은 그렇게 빨리 가는 거예요? 50분은 왜 이렇게 또 길은 거예요? 똑같은 시간인데 시간의 느낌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금식할 때 시간이 엄청 이렇게 길어집니다. 우리가 뭐 짧게 금식할 땐 그런 게 못 느끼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기간을 두고 금식을 하면 하루에 24시간이 왜 이렇게 기냐? 밤은 또 왜 이렇게 기냐? 시간이 사실은 좀 달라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따라서 시간이 길게, 시간이 짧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란 이 표현은 주님 오실 때가 임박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베드로서를 쓸 때 베드로는 주님이 뭐 그렇게 머지않은 시간에 자기가 죽기 전에 주님 오실 거를 볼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이 금방 오실 것처럼 얘기하고 가셨기 때문에. 오늘 지금까지도 우리 주님은 안 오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주님은 안 오시나. 구약에 우리가 예언을 읽더라도 구약 성경을 읽으면 메시아를 보내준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많은 선지자들이 기다렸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메시아는 안 오는 거예요.
이사야 같은 선지자는 정말 메시아가 오는 거를 구체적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자기가 쓴 이사야서에 보면 예수님 오실 거를 아주 그렇게 자세하게 잘 알았다 그러면 어디에서 오시는지, 어떻게 오시는지, 또 무슨 일을 하실는지, 그런 분은 자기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거다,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어요. 근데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던 시몬이 죽을 날이 가까웠는데 너는 죽기 전에 반드시 메시아를 본다 그런데도 자기는 꼭 죽을 것 같은 메시아를 못 보고 죽을 것 같은, 하나님 분명히 너는 보고 죽는다 그랬는데도 못 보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생각 속에 살았는데 하나님이 드디어 시몬에게 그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영광을 이렇게 줘서 하나님이 나로 이제 평안, 난 봤으니까 뭐 메시아가 오는 걸 봤으니까. 그러니까 구약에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가 올 거를 기대하고 살다가 보지 못하고 죽었는데, 다들 봤다는 것 혹은 보고 죽었다는 건 뭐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베드로서를 쓸 때의 배경을 생각하면 주님이 뭐 곧 오신다 이런 생각 속에, 그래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고난이 우리에게 지금 계속되고 있지만 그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정신줄 놓지 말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며 미련한 다섯 처녀같이 신랑을 맞이하면 안 되고 슬기롭고 지혜 있는 다섯 처녀처럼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 하시는 말씀은 주님이 오실 때 부끄럽지 않도록, 주님이 오실 때 잠자다가 맞이하지 않도록, 주님이 오실 때 허둥지둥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서로란 말이 세 번 나옵니다. 여러분, 이 서로란 말이 반복적으로 짧은 구절 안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하고, 서로 봉사하고, 전부 다 그런 단어에는 서로자가 이렇게 걸렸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해라. 우리가 사랑도 서로 하는 거고 대접도 서로 하는 거다. 어떤 사람 보면 아주 얄미운 사람이 있어요. 막 받아먹기만 하지 그냥 또박또박 받아먹. 한 번도 대접할 줄 몰라.
뭐 우리가 대접하는 거를 기쁨으로 늘 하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한 번도 대접할 줄 모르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얄밀 때가 있어요. 아이고, 뭐 대접받자고 뭐 대접하는 건 아니지만 좀 너무한다. 좀 사랑도 우리가 막 받으려고 주는 건 아니죠. 우리가 뭐 사랑을 뭐 받으려고 줍니까? 받을 생각 없이 아가페로 막 우리 주님이 한 것처럼 조건 없이 계산하지 아니하고 막 사랑을 이게 쏟아붓는데, 어떤 자식을 보면 그냥 또박또박 무슨 뭐 일수 받듯이 그냥 사랑을 받아가기만 하고 갚을 줄 몰라. 사랑이든 대접이든 사실은 뭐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든, 아브라함이 손님 대접하든, 아유 내가 이렇게 대접하면 뭐 나도 언젠가 대접받겠지, 내가 이렇게 사랑하면 언젠가 사랑받겠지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하는 건데, 일단 서로자 서로, 예? 사랑해, 내가 너희를 사랑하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자라요. 친구를 만나보면요, 매번 만날 때마다 막 밥 먹고 나면 서로 돈 내겠다고 막 싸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사실 그거 이렇게 나중에 계산해 보면요, 그냥 그게 그거야. 응? 나도 내고 저도 내고 그냥 그렇게 내는 거지, 일방적으로 한쪽에서만 내는 경우. 근데 얼마나 서로 내겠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일단 오늘 서로 사랑도 잘해야 되고, 서로 대접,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서로 사랑한다는 얘기는 그 사랑의 의미를 베드로는 허물을 덮는 거다. 알지 못하고 짓는 죄를 덮어주는 거다. 죄는 알고 짓는 죄와 모르고 짓는 죄가 있는데, 뭐 노아가 뭐 알고 죄를 졌겠어요? 노아가 이게 뭐냐? 그리고 먹었는데 그게 술인 겁니다. 노아가 포도가 이게 발효가 되면 포도주가 된다는 걸 몰랐어요. 근데 뭐가 이게 포도가 발효가 돼서 포도주가 됐는데 마셨는데 안 먹던 사람이 먹으니까 그냥 한꺼번에 가버린 겁니다. 그게 뭐 맨날 먹으면요, 그게 그렇게 안 취해. 어쩌다 한번 먹으니까 그냥 이게 그냥 그래서 그 모르고 노아가 죄를 졌는데, 모르고 죄도 뭐 죄는 죄인 겁니다. 뭐 알고 짓든 모르고 짓든 다 죄인데, 근데 모르고 죄를 진 거를 자식들 가운데 어떤 자식은 덮는 자식이 있고 어떤 자식은 드러내는 자식이 있는데, 그 노아의 사건에서 드러낸 자식은 축복을 못 받고 덮은 자식은 복을 받았다. 뭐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 사랑이 뭐냐? 사랑에 대한 정의를 뭐 여러 가지로 내릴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랑은 이렇게 덮어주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뭐 모르고 죄를 지은 거를 뭐 어떡하겠어요? 덮어줘야지. 세 번째는 영광이 되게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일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같이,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것 같이 하라. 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토록 있느니라. 우리가 영광과 권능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고 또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영광을 가리면 안 돼요. 왜 언제 어느 때 우리가 영광을 가리게 되냐? 첫째는 말을 막 하게 되면 영광을 가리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자기가 뭘 했다고 자꾸 그러면 그 영광을 가리게 되는 거다. 또 오늘 우리가 뭔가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듯이 막 그런 일이 있을 때 말도 잘 들어요. 방송에 이런 거 타면 안 됩니다. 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뭐 그런 거 가르쳐 주는 건 그렇게 말을, 그렇도 말도 깜빡했다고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예. 이번 제가 이렇게 가끔 보면서 못 봤던 것 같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오늘 우리는 뭔가가 이렇게 이루어졌을 때 이 모든 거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그리고 영광 도둑질하거나 영광 가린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만물의 마지막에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고난 중에 있지만 고난 중에 정신 차려야 되고, 고난 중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해야 되고, 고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베드로가, 왜냐하면 고난이 있다 보면 이게 다 지금 넘어지기 쉬운 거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고난 중에 근신이 안 돼요. 고난이 오면 그냥 막 사는 사람들이 막, 고난이 오면 사람과 대접도 잘 안 됩니다.
나도 힘들고 어려운데 뭐 남까지 돌아봐. 고난 중에는 우리가 말이 막 격해지고 고난 중에는 영광 가리기가 쉬운데 그런 거를 주의해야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잘 깨닫고 정신 차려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때가 악함으로 우리가 깨어있게 도와주시고 악한 세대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